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백오십구 탄 꿈해몽법 그 백십일 탄 팔십팔 번 주역의 마지막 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에, 팔이라는 것은 땅이죠. 또 팔이 겹쳤죠. 이걸 권이지라 해가지고 그 권이라는 것은 공개입니다. 권이라는 것은 어머니 자리를 이야기하죠. 그 건권이라고 할 때 하늘과 땅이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우리가 그 뭐 어떤 뭐 사찰에서도 이름을 뭐 제사에 보면 권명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합니다. 여자 남자 구분할 때 건은 남자고 권은, 어, 권은 그 여자를 이야기하는 거죠. 그런데 이게 그 지금 장자에 보면은 권이라는 물고기가 그 붕새가 돼가 공중에 구말리를 어, 날아간다고 되어가 있죠. 이 장자 권이 이 물고기인데 뭐 고래보다 큰 물고기라 하고 있는데 이것이 또 물고기가 새가 돼가 날아가는데 그 바다에서는 권이라고 하죠. 뭐 고래같이 아주 고래보다 훨씬 크죠. 여기에 권도 어, 그 이름이 에, 발음이 같죠. 권이 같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음으로 어, 물에서 있었기 때문에 에, 권의 상태는 여성의 의미고 붕이 되어가 새가 날아가는 것이 바로 양이 아닌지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. 팔 번이라는 것은 음력 칠월이고 음력 칠월은 입추처서고 원숭이 자리고 외롭고 그러니까 꽃과 열매가 핀 그 가을이 태풍이라든지 이렇게 회오리 바람을 불 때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좋지 않다. 그런데 여기서 팔십팔 번은 유순하다, 온순하다는 것이죠. 아래 우로가 전부 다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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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이라는 것은 꽃이 피고 열매를 맺었죠. 이것은 하늘도 그렇고 땅도 그렇다는 것은 정부에서도 조금 개벽 시대를 맞이해서 그렇고 옛날에 그 저 주로 보면 그 국가로 보면 개국 시대 이런 게 많죠. 중국은 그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가 미국을 그 미대륙을 발견했죠. 이때 뭐 스페인 이사벨라 여왕으로부터 산토 마리아호를 비롯해서 세 척의 배를 범선을 빌려서 그 신대륙을 발견을 했는데 그런데 미국에서는 이제 그 사실 아메리고라는 사람이 아메리카를 발견했죠. 그런데 여기서 미국이 그 발견했어. 영국 사람이 발견해가지고 이것이 그 개척을 했는데 서부 개척 시대가 있죠. 그때는 울타리만 치면 자기 땅입니다. 물론 뭐 나중에 소출에 세금 내는 당연한 거고요. 이렇기 때문에 나라에서도 개척을 해야 되고 지금 개인으로도 개척한 시대죠. 우리가 항상 그 국가가 멸망할 때 보면 농민 반란이 일어난다든지 민란이 일어나죠. 민란이 일어나고 난 뒤 새 정부가 생깁니다. 어, 중국에서도 보면 한나라 말기 황건적 난이 막 일어나죠. 그 일어나고 하듯이 뭐 우리나라도 동학혁명이 일어나듯이 이렇게 민란이 일어나죠. 일어나는 데는 항상 농민들이 반발이 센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팔 번은 꽃이 피고 열매가 맺듯이 이거는 국가에서도 어떤 그 밀, 그 난리가 나고 난 뒤에 새 정부가 들어서서 아주 그 뭐 농민 정책이라 이런 것을 잘 정책을 펼 때입니다. 나라에서도 잘 펴고 그 개인도 잘 펴고 이러기 때문에 세월은 좀 걸린다 하더라도 그 국민들은 살기가 좀 편한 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권위지 아주 땅의 기운같이 아주 서로가 국가도 조금 그 닥달하지 않고 백성들도 어 너무 간섭을 받지 않는 그런 사회라고 볼 수가 있죠. 만약 여기서 똥꿈하고 대비해 보면 똥은 재물이기 때문에 팔십팔 번개는 투자를 하되 가능하면 오래 투자를 하라는 거죠. 오래 투자는 언제입니까? 그 정부에서 허락하는 시간까지를 투자를 해라 이거죠. 다음 시간에는 이 주역을 버리고 이제는 그 자연 법칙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